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입니다. 창세기 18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쾌활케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가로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들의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진설하고 나무 아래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가 함께 모여서 이제 창세기 18장의 말씀을 나가고자 합니다. 귀한 은혜의 말씀들을 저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 깨닫는 말씀들이 저희의 삶 속에 적용되어지며 저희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로서 믿음을 온전히 굳건히 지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에 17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명년 때 자녀를 낳을 거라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설교 내용에는 없지만 오늘 연결해서 설명을 하고자 해서 그 부분의 말씀은 지난주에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들어갈 말씀 보면요. 창세기 17장 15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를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고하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니라 네 아내 사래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 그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 약속이 17장에 있었어요. 자녀에 대한 약속이 있었는데 그 약속이 이제 18장에 넘어와서 더 구체화됩니다. 이 상황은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19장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망하러 가기 전에 세 명의 천사라고 여기 나와 있지만 아브라함의 장소에 지나다가 들려서 이삭이 출생할 것을 알려주죠. 수태고지죠, 일종의. 수태고지하고 그리고 나서 두 명의 천사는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가고 나머지 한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분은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것이 오늘 사건의 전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마치 아브라함이 기다렸다는 듯이 이 세 사람을 맞이하는 장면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아브라함이 이 세 사람의 정체를 알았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은 믿음이 특출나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을 봤을 때 아, 하나님이 내게 오셨구나라고 생각하고 가서 영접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고요. 당시 상황은 아브라함은 이곳에서 저곳으로 목초를 찾아서 떠도는 유목민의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자기 세력이 약합니다. 주변에 국가가 형성되어 있는 나라들이나 애굽이나 또는 아비멜렉이 서 있는 그 지역이나 이쪽 지역에 대하자 보면 자기는 정말로 세력이 약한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그 지역에 오는 사람들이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환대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이 풍습 때문에 지나가는 나그네 대접하기를 잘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다가 부지중에 천사를 만나는 경우도 있고 이랬다고 해서 나그네 대접을 잘하는데, 천사 때문만이 아니고 이러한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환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문화가 지금까지 내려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천사인 줄 알았기 때문에 이랬다. 이들이 만약 천사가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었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대접했을 겁니다. 왜? 지나는 모든 사람들한테 적대하지 않습니다. 그게 자기의 생존 전략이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가 달려나가서 세 사람을 영접하고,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싸움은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소서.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 씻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게 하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쾌활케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지나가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대접하는 게 목적이지 이 사람들이 자기에게 온 이유나 목적을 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만약에 정말로 수태고지인 줄 알았고 하나님인 줄 알았더라면 아브라함이 이 상황에서 지나가소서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동안 자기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있고 자기에게 이야기하시던 하나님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 이들이 정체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들어가 가루 세스아를 줘서 떡을 만들라 하고 또 짐승떼에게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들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진설하고 나무 아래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여러분들은 장막에 있다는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죠? 여러분이 생각할 땐 그냥 이 장막에 있단 말이 자기 텐트에 있습니다. 위치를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실제로는요, 이 유대인들의 장막은 이중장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예전에 양반집에 보면 안채가 있고 사랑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손님이 와도 안채까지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상당한 친분이 있지 않고는 거기까지 못 와요. 원래 양반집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대부분 바깥 어른의 손님들이나 이러한 사람들은 대개 사랑채에서 모입니다. 유대인들도 내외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중으로 된 중에 안쪽에 텐트 안은요, 아내와 남편을 위한 공간이지 외부인들을 위한 공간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 공간에 외간 남자를 들이게 되면 그 여자는 정절을 의심받아도 할 말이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긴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장막 안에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위치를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 상황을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거기 들어갈 수 없는 위치에 있는 거죠. 그랬더니 장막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들이 얘기하죠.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 내가 정녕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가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기서 기한이 이를 때라고 얘기하는 기한은 뭐겠어요? 임신기간, 출생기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 몇 달 뒤에? 10달 뒤에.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곧 자녀가 있을 것이니 그 이야기를 사라가 장막문에서 들었더라고 얘기하죠. 아브라함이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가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승인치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가라사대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죄의 속성은 늘 그렇죠. 얘기하면 솔직하게 얘기를 안 해. 웃었으면서도 웃었다는 얘기 안 하고 저는 웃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지금 사라는 본인도 믿지 못할 정도의 몸이 되어 있는 거죠, 사실은. 오늘날 가끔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잖아요. 60대 할머니가 생산을 하고 자녀를 낳았다는 얘기도 종종 들리고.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일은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날 수 없는, 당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출산인 거죠. 그러니까 사라가 속으로 웃으면서 생리조차 끊겼는데 무슨 내게 자녀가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정상적인 얘기로 하면 여자가 생리를 해야만 임신이 가능한 건데 생리가 끊어진 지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자녀를 낳으리라고 얘기를 하니까 피식 웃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라는 일반적인 가치관으로 자기 상황을 접하고 있는 거예요. 내 몸과 육신의 환경을. 근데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이 환경이 되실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참 희한한 게 식물들을 여러분 키우다 보면 정말 그걸 많이 느낄 수 있는데요. 저도 도시에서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제가 농사를 진 건 아니지만 고등학교 때 그 학교에서 원예를 담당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일들을 해야 했어요. 근로장학생으로 장학금 받으면서 일을 했었는데 우리가 가꾸는 이 밭이 있어요. 장미밭도 있고 이렇게 가꾸는 데가 있거든요. 화원을 저희들이 관리를 하는데 그때 보면 잡초들은 왜 그렇게 잘 자라고 왜 그렇게 빨리 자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초제 갖고 뿌리는 것도 제 일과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오히려 키우기 원하는 것들은 잘 죽고 반대로 죽었으면 싶은 것들은 정말 잘 자라요. 하나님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금방 열매가 열리는데 믿음에 대한 대가는 금방 열매가 안 열려요. 거기에는 수많은 인내와 고통을 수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지치고 힘들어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예수 믿고 바로 만사 형통되고 축복받고 물질도 형통하고 이러면 좋겠는데 오히려 막아서는 거죠. 잘 되는 게 아니고 잘 안 돼요. 근데 미련한 성도들은 그게 복인 줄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게 육신의 질병이 있다면 수술해서 나을 수 있다면 수술을 하는 게 복이겠어요? 냅두는 게 복이겠어요? 수술하는 게 복이겠죠? 하지만 뭐가 따라요? 고통이 따르죠. 되게 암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죽을 때가 가까워서 사기가 될 때나 비로소 드러나고 못 고칠 상황이 돼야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기면은 쉽게 암을 제거할 수 있는데 수술하는 게 두렵고 아프다고 냅두는 게 복이겠어요? 근데 우리는 냅두길 바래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높은 마음을 낮추거나 우리의 울퉁불퉁한 심령들을 곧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질고를 주시고 때로는 어려운 환경을 주시고 때로는 물질을 앗아가거나 때로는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녀를 앗아간다 할지라도 그냥 내버려두는 게 복이겠어요? 그래서 정작 우리가 그거를 하려고 하면 난리 나죠. 마치 어린아이들 같아서 주사를 맞아야 예방이 되는데 예방하러 한번 데리고 가보십시오. 주사 바늘 앞에 데리고 가보십시오. 어떻게 나옵니까? 열이면 다 열다 주사바늘 보면 얌전히 맞는 애들 거의 없어요. 그저 저 같은 사람이나 그냥 놓으면 놓나 보다 이러고 놔두지. 우리 어렸을 때 그러잖아요. 주사 앞에서 난리가 납니다. 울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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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치과는 어떻습니까? 충치를 좀 없애려 보내려고 그러면 난리가 납니다.
그 두려움에. 우리가 그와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지 작업을 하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난 부분을 다듬고자 하셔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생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게 복인 줄 모르고, 그게 하나님의 손길인 줄 모르고, 아니 예수 믿었는데 왜 이런 일들이 내게 닥친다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려면요, 우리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야만 돼요. 첫 번째는 그래야 우리 인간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신뢰해요. 첫 번째 이유는. 두 번째는요, 그렇게 돼야만 비로소 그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안 그러면 우연히 된 일인 줄 알고 아니면 지 능력으로 된 줄 알아요. 그게 우리 인간이에요. 은혜는 하나님께 받아놓고 영광은 자기에게 돌려요. 대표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대표적인 게 어떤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위기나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내 고생과 내 열심과 내 그거를 인해 갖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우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럴싸하죠. 겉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지만 분석해보면 뭐예요? 내가 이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는 게 아니고 자기가 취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교묘한 말장난 같지만 그 속에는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불쌍함을 아시고 특히 많이 하는 얘기, 날 깨닫게 하시려고 이렇게 위기에 빠뜨리셨다. 오죽 말을 안 들어먹고 오죽 답답하면 그렇게 하셨을까가 정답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은 너 때문인데 우리는 나를 위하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통사고 안 당하는 게 복이에요. 교통사고 당하고 난 다음에 교통사고는 당했지만 생명은 건지셨다. 얼마나 아이러니한 얘기예요. 안 당하게 하고 보호하시는 게 보호지, 당하게 하고 생명만 딱 남겨준 게 그게 보호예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살려주셨다. 하나님이 이 사람한테 기회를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웃기는 얘기예요. 기회는 무슨 기회? 그럼 그 다음에 또 어기면 그 다음 뭐가 남은 건데? 그 기회를 넘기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건데? 그러니까 경고를 안 받는 게 낫지, 경고받아서 정신 차리는 게 복이 아니에요. 경고 안 받고 정신 차리는 게 가장 큰 복이지. 그런데도 가장 큰 복은 냅두고 자기 합리화를 깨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자체가 신앙이 온전히 바뀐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새벽닭이 세 번 울 때 세 번 닭 울고 다음에 내가 부인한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게 되었구나. 주님 말씀대로 되었구나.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돼요?
정말 깨달았다면 정말 통회하고 자박하겠죠. 근데 우리는 대부분 거꾸로 한다는 거예요. 그 새벽 딱 올 때 자기가 부인한 건 생각지 아니하고 역시 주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으셔. 얼마나 웃기는 얘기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질을 더 많이 가졌다고 해서 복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많은 지위나 더 많은 것들을 소유했다고 해서 복이 아니에요. 내가 컴퓨터를 몰랐을 때는 성경책만이 내 전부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컴퓨터로 뭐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더 많은 시간들을 거기에 빼앗겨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빼앗길까요? 집에는 테레비가 없어요, 저희 집에. 그래서 필요한 부분, 보고 싶은 것들만 다운받아서 볼 뿐. 근데 여러분들은 TV에 시간을 또 뺏기지 않습니까? 복인지 화인지 모르겠지만 제게는 하나님이 자녀를 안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에게 할애해야 할 시간들이 굳어졌죠. 여러분들은 또 얼마나 자녀에게 시간을 많이 할애합니까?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린 게 복이 아닐 수도 있어요. 결국 아브라함은 정말로 자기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 상황 앞에 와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그에게 잉태케 하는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왜? 그래야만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또 여기에는 아브라함이 믿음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실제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암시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삭의 출생은 예수님의 모형이기도 한 거예요. 도저히 인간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자녀가 태어났듯이 동정녀 탄생도 인간적인 힘과 능력으로는 탄생할 수 없는 탄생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인간적인 힘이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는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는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출생도 이삭의 출생과 다르지 않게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태어나게 하신 겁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우리가 잘 못 받아들이죠. 아브라함은 이 얘기가 나오죠. 로마서 4장에 가보면 그때 아브라함이 몸이 거의 죽은 것 같이 되었으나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굳건히 믿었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사래는 그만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상황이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해서 떠나갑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중보 문제가 시작됩니다. 16절에서부터 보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한 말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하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들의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하나님 모르실까요? 이 얘기를 왜 하시겠어요? 아브라함에게 알게 하려고 하시는 거죠.
또 그리고 오늘날 성도들에게 알게 하려고 하시는 거죠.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자, 여기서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다라고 얘기하죠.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가까이 나아가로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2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하심도 불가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니이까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만일 소돔성 중에서 의인 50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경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말씀하여 가로되 티크가 같은 나라도 감히 주께 고하나이다. 50의인 중에서 5인이 부족할 것이면 그 5인을 부족함을 인하여 온 성을 멸하리이까. 가라사대 내가 거기서 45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고하여 가로되 거기서 40인을 찾으면 어찌하시려나이까. 가라사대 40인을 인하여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말씀하게 하옵소서. 30인을 찾으시면 어찌하시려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거기서 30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내가 감히 내 주께 고하나이다. 거기서 20인을 찾으면 어찌하시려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20인을 인하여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말씀하리이다. 거기서 10인을 찾으시면 어찌하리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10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즉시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이 내용을 아브라함의 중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대화했다라고 얘기하죠. 이게 성부 하나님일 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부 하나님이면 아브라함은 소멸돼요. 지금 성부 하나님을 만나서 존재할 수 있는 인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났을 때도 등만 보이셨다고 얘기하죠. 그 정도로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존재하면 우리 눈에 보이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눈에 보이면 우리는 죽어요. 그 생각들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얘기까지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지금 나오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대화하고 아브라함이 차려놓은 음식을 먹을 정도죠. 세 분 하나님 중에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도 이미 예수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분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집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가 성부 하나님의 통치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할 것을 알려주시죠. 그랬더니 50인부터 시작해서 45인, 40인, 30인, 20인, 결국은 10인까지 내려가면서 중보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10명만 찾아도 멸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의인 10명만 찾으면, 아브라함은 그래서 계속해서 중보하다가 그 큰 성에 의인 10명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와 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보면 이 성이 지금 성경에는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만 여러분이 알고 있죠. 근데 이 성은요, 지금 여기에 성경의 창세기 19장에 이제 좀 있으면 나오는데 소돔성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고모라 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소알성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이곳에 있는 성은요, 총 5개예요. 총 5개 중에서 소알이라는 성만 빼놓고 4성은 다 멸망당합니다. 근데 이 4성은요, 소알을 제외한 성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이라는 성이 총 5개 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5개 도시국가가 연합해서 연합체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소알만 빼고 나머지는 다 멸망당했습니다. 지금 소알도 없죠. 소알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소돔과 고모라의 위치도 못 찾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이 큰 성읍에 5개가 되는 이 성읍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그 큰 성읍에 10명이 없다는 건 5개의 성읍 중에 한 성읍에 2명도 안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중보할 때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50명? 근데 하나님이 너무나도 태연하게 50명을 인해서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불현듯 50인이 안 되면 어떡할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45인이면 어찌하리까? 그래도 멸하지 않는다. 40인이면 어떻게 하십니까? 40인을 인해서도 멸하지 않겠다. 계속 10명까지 내려왔다는 거예요. 10명까지. 결국 이 성이 멸망당한 이유는 뭐예요? 악인이 많아서예요? 의인이 없어서예요? 의인이 없었기 때문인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그거예요. 세상이 죄악이 관영하고 세상에 죄악이 넘치면 심판이 임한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믿는 여러분의 생각을 이제부터 바뀌셔야 합니다. 세상이 심판이 임하는 것은 악인이 넘쳐나기 때문이 아니라 의인이 그 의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심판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말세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얘기하셨지 내가 악한 자가 몇 명 있는지 세보겠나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악한 자 때문에 세상에 심판이 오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의인이 그 의를 잃어버릴 때 그 집안에 심판이 오는 겁니다. 넓게는 한 나라가, 이제 앞으로는 전 인류겠죠. 넓게는 전 인류가, 작게는 나라가, 또는 한 회사가, 또는 한 가정이, 가장 작게는 한 개인이. 결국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또는 그 믿음을 가진 자가 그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심판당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므두셀라가 쓰러지니까 이 땅에 홍수가 임합니다. 노아의 홍수가 임하던 때가 므두셀라가 죽던 해예요. 거기에도 영적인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건 차지하고라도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긴 다 어려우니까 그런 것처럼 이 믿음을 감당해야 할 사람들이 믿음을 감당하지 못할 때 이 땅에 심판은 임한다는 거예요. 전 인류적인 심판은 말세에 주님이 오실 때 한 번밖에 없지만 여전히 이 법칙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한 개인이나 한 가정 안에서. 그래서 남편이 온전한 신앙 안에 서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장이 서 있지 못하면 그 집안 전체가 굉장히 많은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아무 유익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믿음이 심판을 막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여러분 개인이나 가정이나 여러분 소속되어 있는 단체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 때문에 심판이 임할 수도 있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다고 해서 롯의 가족을 다 온전히 구해내지 못했어요. 그런 것처럼 내가 아무리 믿고 있어도 내 믿음으로 나는 구원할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은 구원할 수 없어요. 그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보이신 거예요. 왜 그걸 보이셨을까요? 심판하러 간다는 얘기를 왜 했을까요? 왜 하셨을까요? 아브라함한테. 상관도 없는데. 상관이 있죠. 거기에 누가 살고 있기 때문에? 롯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아브라함도 걱정이 됐겠죠. 나중에 19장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사건을 보고 난 다음에 두려워갖고 이사갑니다. 그 정도로 심하게 무서웠던 거예요. 아브라함마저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일본에서 원전이 터졌다는 것 때문에 얼마나 두려움에 떨어요. 하물며 고대 사람들 사이에 핵폭탄 같은 유황비가 쏟아졌다고 하는데 어찌 안 놀라겠어요. 똑같이 출발했는데, 똑같이 갈대아우를 떠나고 똑같이 가나안을 향해 왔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 속에 머물러 있고 어떤 사람은 멸망의 한가운데 떨어져 있고. 왜 그랬을까요? 롯에게 차라리 물질이 없었더라면, 롯이 가난했더라면, 롯에게 은금과 수양과 염소와 노비가 없었더라면 겪지 않아도 될 일이었을지도 모르죠. 아무튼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부분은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론 이삭의 출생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장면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이것을 통해서 세상의 심판이 임하는 것은 악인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의인의 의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날 믿는 자들이 정말 줄어들어 가고 있는 이 마당에 믿는 자들이 믿음을 잃어갈 때 이 세상의 심판은 더 빠르게 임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받은 책임도 주변에 죽어가는 심령들을 살리고 안 믿는 자들을 믿게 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들을 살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자손을 살리는 길이기도 한 거죠. 뭐 그렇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재림이 임할 겁니다. 뭐 우리는 분명히 주님이 오시기보다 우리가 주님께로 가기가 더 빠를 거예요. 하지만 그것마저도 우리의 믿음이 온전치 못하다면 주님께로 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스스로의 믿음을 돌이켜보시고 여러분 믿음이 정말로 내가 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지 돌이켜보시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소돔과 고모라성을 인하여 중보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정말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할지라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의 죽어가는 이웃을 살릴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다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중보하는 일일 뿐인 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 주변에서 죽어가는 심령들을 인하여 기도하며 또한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가 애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편에 서야 할 자들을 세우시는 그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이끌어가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 시간에 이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